네, 존경하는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영진 방송입니다. 오늘은 긴급 핫 이슈로 탄핵을 부르고 있는 안민석 의원, 김민석 의원, 미디어워치 변희재 대표 이 세 명을 어, 저격합니다. 안민석이는 인사권을 대통령이 아닌 김건희 여사가 휘두르고 있다는 이 소문을, 이 소문이 들끓고 있다. 이렇게 지금 겁박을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김민석 의원은 거리의 정치가 다시 벌어질 수 있다면서 지금 윤석열 정부는 심리적인 탄핵 상태다. 이렇게 선을 넘는 행태를 보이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출범한 지 이제 백여일도 안 되고 있는 이 윤석열 정부를 지금 퇴진 운동을 벌이고 있는 이 세 사람을 저격합니다. 자, 여러분 그 본방송 시작 전에 아직 송영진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화면 우측 하단에 빨간 버튼을 눌러서 구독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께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광우병, 이 광우병 사태, 광우병 사태, 어, 대가리에 구멍이 뚫린다, 뭐 이러한 이 광우병 소고기 재협상을 요구하면서 그 촛불 집회에 단초를 이루어서 명박산성을 이루는데, 어, 이 집권 초기에 어, 이 동력을 끊어버렸던 이 광우병 사태, 또 세월호 해상사고를 선전선동을 이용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마치 세월호를 일부러 침몰시킨 것처럼 이렇게 해서 탄핵의 단초를 제공했던 이러한 것들이 지금 버젓이 대한민국에서 그런 것을 바라면서 어, 벌어지고 있는 형태가 아, 지금 우리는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자신들의 권력을 위해서 선전선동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은 오팔육들의 이 좌파, 이 종북사상을 가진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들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 이것은, 이것을 기인하는 것, 이것에 기인하는 것은 이 윤석열 정권의 지지율이 하락을 하면서 이 데드크로스가 넘어서 지금 부정적, 어, 이미지가, 어, 윤석열 정부가 잘하고 있다는 이러한 것을 훨씬 앞지르고 있지 않습니까? 제일 야당 더불어민주당이 대정권 공세 수위를 높여가고 있는 그러한 모양새입니다. 자, 여러분들, 정권을 비판하고 견제하는 것은 야당의 본령입니다. 탄핵의 언급에 시중에 뜬 소문까지, 이렇게 탄핵의 언급에 시중에 뜬 소문까지 무분별하게 거론하는 모습, 모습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팔월 이십팔일 전당대회 당대표 출마를 선언한, 민주당 전당대회에 출마를 선언한 이 김민석 전 의원이 십사일자로 보도된, 김민석 전 의원이 아니죠. 현 김민석 의원은 십사일자로 보도된 연합뉴스, 연합뉴스와의 인터뷰에서 국민들이 지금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심리적인 탄핵 상태에 빠질 수 있다면서, 어, 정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상태에서 경제 위기가 겹치면서 이천팔 년 명, 명박산성 때와 같은 이 거리의 정치가 벌어질 수 있다고 지금, 어, 말했습니다. 예, 이 심리적이라고, 어, 이 앞서 이게 단서를 달기는 했지만은, 어, 탄핵은 지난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그 현실화된 이후에 정치권과 국민들 사이에서 무척 예민한 다, 단어입니다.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에 탄핵이 전국에서 벌어졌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끝난 것이 아니고, 탄핵의 강을 건넌 것이 아니고, 탄핵은 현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김민석 의원도 주제를 좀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 당권을 장악하고 싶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천팔 년 김민석 최고위원은, 아, 그 이천칠 년부터 팔월, 이천칠 년 팔월부터 이천팔 년 유월까지 대선 후보 경선 자금 등의 명목으로 지인 두 명으로부터 자신의 계좌나 차명 계좌를 통해서 모두 사억 칠천여만 원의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구속되었죠. 자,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지 백여일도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탄핵이라는 단어를 언급한다는 것은 민주당 정권을 교체한 자유우파의 대선 민심에 대한 불복으로 받아들여질 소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이천팔 년 명박산성 때와 같은 거리의 정치란 이명박 정부 초기의 이른바 광우병 사태, 사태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이천칠 년 대선에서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으나 이듬해 일부 세력이 허위보도와 음모에 이 조직적인 유포를 바탕으로 시민들을 선동해서 새 정부의 동력을 무너뜨려 했다는 시도입니다.
가뜩이나 이 보수 진영 일각에서는 현재 야권의 여러 움직임을 이천팔 년 광우병 사태를 재현하려는 것이 아닌가 지금 현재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명박 정부 때 광우병의 추억을 되새기면서 윤석열 정부 망해라 이런 식의 댓글들이 에스엔에스에서 사사건건 올리는 사람들이 조직적으로 있을 뿐만 아니라 아직도 줄리 줄리를 외치면서 댓글 역시 난무하고 있습니다. 아, 윤석열 정부를 사사건건 비난하면서 제이의 광우병 사태를 노리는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현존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민주당의 당대표 후보의 탄핵, 어, 이천팔 년 거리의 정치, 이러한 언급들은 보수 진영의 어떤 일각의 우구심을 입증하는 증거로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유우파들이 결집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국정이 제대로 가야 한다는 질타의 차원에서 정권 비판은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권 교체라는 대선 결과를 뒤엎고 보수 세력 전체를 조준해서 괴멸시켜버리라고 하는 이러한 행위는 우리가 절대적으로 막아내야 됩니다. 더 이상은 좌파들에 밀릴 수가 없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보수 전체를 조준해서 괴멸시키기 위한 공세라면 그 윤 대통령에게 그 실망한 보수층도 야권의 공세를 다르게 받아들여 드릴 수밖에 없고 자유우파 국민들이 총결집하는 그러한 분위기를 만들 수도 있지 않나 하는 관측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에 기반한 비판이 아니라 시중에 뜬 소문을 무분별하게 거론하는 것은 이러한 상황도 흡사 이천팔 년 광우병 사태와 지금 그 전조를, 이 광우병 사태의 전조를 느끼게끔 하고 있습니다. 사실에 비판한 근거보다 세간의 소문 등 등 느낌, 그 느낌의 근거로 대정권 공세를 강화한다는 것은 정권 교체에 대한 대선 민심으로 불복, 대선 민심에 대한 불복으로 비춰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보수, 보수층이 결집을 하면서 역풍을 불러오를 수 있다는 것을 안민석 그리고 김민석 뿐만 아니고 변희재에게 경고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오선 중진 안민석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이천십구 년 사월 윤지호 씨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소위원회 회의실로 초청해서 기자간담회를 열어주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윤지호 씨 기억하실 것입니다.
윤지호 씨는 후원금만 받고 해외로 도망치지 않았습니까? 또 이 안민석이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이 탄핵 과정에서 기획 탄핵이었다라고 얘기까지 하는 사람이고, 여기에 덧붙여 어, 이 최순실 씨, 정유라 씨가 어, 비자금이 삼백조가 있다라고 얘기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사형에 처해도 어, 아니 사형이 아닌 극형에 처해지지, 처해져야 될 사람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아직도 국회의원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오선 중진 안민석 민주당 의원이 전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극우 유튜버 친누나의 대통령실 채용 문제를 삼는 과정에서 세관에는 이 그러니까 안정권의 누나를 어, 이 대통령실에 어, 지금 인사를 한 사람이 김건희다, 뭐 그런 얘기겠죠. 인사권을 대통령이 아닌 이 부인이 휘두르고 있다는 이 소문으로 들끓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근거가 없는 팩트이고 세간의 소문입니다. 국회의원이 소문을 가지고 이럴 수 있습니까? 영부인 김건희 여사의 부정적 이미지를 인사전횡설로, 인사전횡설로 확대해가는 모양새입니다. 원래 안민석이가 이런 짓거리를 잘합니다. 여기에 이제 김어준의 뉴스공장도 마찬가지고 김용민, 주진우 이런 사람들이 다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이 상투적인 오팔육들의 전술이지만 확실한 근거 없이 음모론으로 공세를 펴고 어, 있다는 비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김민석 의원도 지금의 권력의 중심에 대통령은 보이지 않고 실제 권력은 검찰과 어, 부인 김건희 여사가 가진 듯한 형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듯한 형국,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법망을 피하, 피하기 위해서 듯한, 그러니까 일종의 카더라죠. 김 여사를 지렛대로 삼는 이 대정권 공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누차, 누차 김건희 여사에 대한 자중적인 모습을 요구한 방송도 여러 번 내보냈습니다. 분명히 야권으로부터 이 대여 공세가 있을 것이라고 저희가 예측한 바 있지 않습니까? 어, 현 정권에 대한 국민의 실망감보다 앞서가는 민주당의 탄핵, 명박산성, 이 거리 정치의 공세는 분명히 오히려 역풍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아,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이 엠브레인 그 퍼블릭, 그 다음에 K-스탯 리서치, 어, K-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 이 세계 언론, 어, 여론 그 조사가 십이일, 십일일과 십일일, 십삼일, 십일일부터 십이일, 십삼일 이 공동으로 전국 지표조사 엠비엔에스를 실시한 결과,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윤 대통령의 국정운영평가는 긍정 삼십삼 퍼센트, 부정 오십삼 퍼센트, 이 부정적인 이 평가가 압도적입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데드크로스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정당 지지율을 보면 국민의힘 삼십칠, 민주당 이십팔 퍼센트, 오차 범위 내에서 국민의힘당이 앞서고 있기는 합니다. 여러 가지 지금 국민의힘당이, 어, 집권당으로서 국민적, 어, 이 실망감을 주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이 탄핵 부역자인, 어, 가 지금 현재 권력을 잡고 있는 이 국민의힘당에서는 이 대국민 사과가 먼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이 대여 공세에 대한 이러한 야권의 압박을 모든 자유파 국민들이 막아낼 수 있고, 그 안에서, 어, 지금 그 보수가 대통합하고 화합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이준석이나 장재원, 권성동 이러한 사람들이 탄핵의 부역자의, 탄핵의 부역자들이고 탄핵에 앞장섰던 사람들이고 탄핵은 정당하다, 탄핵은 탄핵의 강은 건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은, 어, 자유파 국민들을 분열시키는 갈등, 갈등 정치를 하고 있는 것과 다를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수가 대통합할 수 있는 그 길은, 어, 이 탄핵의 부역자들이 지금이라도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상 송영진 방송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